안녕하세요, Hojjujju입니다. 저 오늘 맨리를 가기 위해서 밖에 한번 나와봤는데요. 지금 제가 머리가 엉망이거든요. 먼저 머리를 깎고 맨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주로 머리 깎으러 한인타운으로 가거든요. 한인 미용실은 코리안타운이라는 그런 곳에 가시면 많이 있으니까 여기 자리 널널한 곳에 가서 깎으러 하겠습니다. 여기 미용실 한 대여섯 개 있으니까 원하는 거 골라가시면 됩니다. 가격은 한 샴푸까지 해서 이십오 불인가? 아마 그 정도 할 거예요. 그럼 머리 깎고 오겠습니다. 따다! 머리를 잘랐습니다. 마음에 드시나요? 그리고 여기 머리가 좀 탈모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탈모가 아니라 태어날 때부터 이랬습니다. 그리고 금강산도 식후경이란 말이 있죠. 여기 베트남 쌀국수 집 가서 쌀국수 하나 빨고 가겠습니다. 후루찹찹 후루찹찹. 메뉴는 대충 이렇고요. 여러가지 파는데 이런 데 오면 쌀국수 먹어야죠. 베트남 쌀국수. 네, 제 와이프는 포크 찹을 시켰고요. 저는 이제 퍼라고 하는 베트남 쌀국수를 시켰습니다. 맛있게 한번 먹어볼까요? 후루짭짭 후루짭짭. 먼저 고추를 다 넣어줍니다. 확 셀이 넣어주고, 그리고 젓가락으로 숙주를 팍팍 뿌려줍니다. 팍팍 넣어줍니다. 팍팍 아삭아삭 씹히게. 그리고 저는 민트는 안 넣습니다. 저는 민트 들어간 거 다 싫어요. 민트 초코 이런 거. 마지막으로 레몬을 쫙 한 반 정도 쫙 짜주고 쓱싹 쓱싹 비빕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소스가 구비되어 있거든요. 이 소스, 달콤한 소스, 그리고 매콤한 소스, 이거 반반씩 넣어서 잘 섞어 주시고, 여기에다가 쌀국수에 있는 고기를 찍어 먹으면 됩니다. 그러면 잘 먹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아, 정말 배부르네요. 아, 잘 먹었습니다. 그럼 이대로 저희 시드니에 새로 생긴 트램이 있습니다. 그걸 타고 이제 서큘러키가 있는 쪽으로 뿅 해볼게요.
뿅! 네, 시드니에 새로 생긴 트램이고요. 엄청 느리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시간을 재면서 오페라 하우스가 있는 서큘러 키까지 얼마나 걸리나 한번 볼 건데요. 벌써 멈췄습니다. 운전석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 같은데 심슨 만화에 보면 심슨 호머가 일하는 곳. 심슨 호머가 아니라 호머 심슨이었네. 아, 죄송합니다. 네, 하버 브릿지랑 오페라 하우스가 보이네요. 거의 다 왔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 거의 십삼 분 정도 됐는데요. 아, 저기 크루즈 있다. 크루즈 타고 싶다. We have arrived Circular Quay and it's been thirty minutes and thirty seconds.
This stop is Circular Quay. This service terminates here.
Oh, the other way. 서큘러 키에 도착했고요. 네, 보시면 하버 브릿지. 연기가 살짝 있네. 그래서 좀 뿌였습니다. 약간. 다른 날처럼 심한 건 아닌데 연기가 좀 있으니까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삼 번 선착장으로 쭉쭉쭉쭉 들어가시고, 오늘은 좀 날씨도 덥고 연기가 좀 있어서 그런지 사람이 평소보다는 좀 덜 있네요. 십 분 뒤에 있습니다. 여기도 오팔 카드로 찍어주시고, 밖에 좋은 자리 차지하려면 좀 일찍 줄을 서서 이 층으로 빨리 올라가셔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페리 들어가는 입구 앞에 사람들이 도떼기 시장처럼 줄 서 있는데요. 여기 최대한 가장 앞쪽에 줄을 서서 최대한 빨리 위층으로 올라가서 저 덱 쪽으로 나가야 됩니다. 그래야 좋은 자리를 차지할 수 있어요. 제가 꿀팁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자, 이제 문이 열리거든요.
Gates will close in two minutes for the one forty to Manly. Two minutes.
문이 열리면 잽싸게 잽싸게 행동하셔야 됩니다. 잽싸게 들어가서 부산 지하철 가시면 아줌마들 있잖아요. 가방 던지고 그렇게 행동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좋은 자리를 차지할 수 있어요. 쫙 올라가 주시면 덱이 있습니다. 덱. 여기로 가시면 좋은 자리에 앉을 수 있어요. 저는 태양이 싫으니까 태양을 피해서 약간 가쪽으로 앉겠습니다. 이제 갑니다. 빵빵 몇 번 해주고. 여기가 시드니 시티 빌딩들이고요. 그리고 이제 왼쪽으로 보시면 오페라 하우스 보이고요. 한번 손도 한번 흔들어 주고요. 와, 이거 뭐 또 봐도 예쁘다. 오른쪽에는 이제 하버 브릿지가 보이기 시작하죠. 아, 이게 원래 보이는 풍경이 정말 깨끗하고 완전 파란 하늘 그렇게 돼야 되는데 지금 산불 때문에 연기가 자욱합니다. 저 멀리 있는 건물들이 잘 보이지가 않네요. 참고로 오늘은 그렇게 많이 심한 날이 아닙니다. 정말 심한 날은 불 안 치고 전방 십 미터 앞도 안 보입니다. 형님 누님들 건강이 최고지 않습니까? 세이프티 퍼스트. 항상 유의하십시오.
A few moments later.
여기 선착장 딱 나와서 조금만 걸어가시면 신호등이 나오거든요. 신호등 사람 바글바글한 거 보이죠? 여기 건너서 쭉 걸어가시면 바닷가가 나옵니다. 자, 한번 걸어가 볼까요?
네, 여기가 맨리비치입니다. 아, 정말 예쁜 누님들이 많이 있네요. 물론 잘생긴 형님도 많고요. 안타깝게도 저는 저기 수영 장비를 안 가져와서 수영 못하겠습니다. 아, 날씨가 공기가 좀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정말 많이 와 있습니다. 선텐도 즐기고 수영도 즐기고, 어, 저는 이제 어제 잠을 별로 못 잤거든요. 그래서 조금 피곤합니다. 수영복도 없고 타월도 없고 또 오늘은 몸에 좀 물을 묻히기가 싫네요. 그러면 저 Hojjujju는 그만 여기서 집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맨리비치 말고 시드니에 있는 더 좋은 곳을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저 Hojjujju는 이만 갑니다. 형님 누님들 좋은 하루 되십시오. 바이.